와, 겨울 소득을 올려 했는데 시금치 12월 첫째 날인데, 25년 12월 첫째 날인데 아직까지 시금치가 많이 안 났네요. 파종이 느렸습니다. 파종이 느리다 보니까 시금치가 안 납니다. 날이 추우니까 더 안 나는 것 같네요. 아, 좀 일찍 해야 되는데. 다른 집은 어떻는가 한번 볼까요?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지금 자세히 보면은, 넓게 보면은 푸르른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 듬성듬성 듬성듬성 빈 공간이 너무 많습니다. 잘 뿌렸는데 시간이 너무 늦었습니다. 파종 시기가 한 보름 정도 늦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금치가 지금 많이 안 납니다. 보름 전에 뿌린 다른 밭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완전 그냥 빽빽히 다 돼 있죠. 와, 겨울 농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시금치 아주 그냥 잘 자랐습니다. 15일 전에 뿌린 시금치밭, 그리고 15일 늦게 뿌린 시금치밭을 바로 극명하게 보내줄 수 있습니다. 농부의 길은 험난합니다. 제가 어업이 주업이기 때문에 그런 핑계를 댑니다. 15일 늦은 거는 어업을 하다 보니까 15일 늦었습니다. 와, 정말 이럴 수가. 진짜 안 나네. 와, my God. 아, 판타스틱한 겨울을 보내려고 했더만 아직까지 안 납니다. 언제 이렇게 날까요? 듬성듬성 너무 시금치가 파종시기가 너무 늦었습니다. 올 겨울에는, 내년 겨울에는 더 일찍 파종을 해가지고 풍성한 시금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판타스틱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아, 충격.